할렐루야. 오늘 7월 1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나이다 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그 음성을 듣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하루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잘 알려진 이솝 우화 이야기 가운데 하늘을 나는 새들을 부러워하는 개구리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 개구리는 우물 안에서 그 우물을 통하여서 하늘을 바라볼 때 하늘을 날아가는 그 새를 보면서 그렇게 부러워했어요. 나도 한번 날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그 새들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이제 이 개구리에게 좋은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그 생각은 무엇이냐면 긴 나뭇가지를 구하고 그 긴 나뭇가지 양쪽으로 큰 새가 물고 있으면 자신이 나뭇가지 가운데를 물고 새가 날아오를 때 나도 날아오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그 생각을 시행하기 위해서 자기를 도울 새들을 찾았고 마침내 이제 이 개구리가 하늘을 날게 된 것입니다. 하늘 나는 그 모습을 우물 안에 있는 다른 개구리들이 보고 소리치는 것입니다. 야, 정말 굉장하다, 굉장해. 누가 저런 멋진 아이들을 냈는가 하고 환호했습니다. 하늘을 나는 이 개구리가 그 환호하는 소리에 그만 자기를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야, 나라고 크게 외쳤는데 어떻게 됐겠어요? 예, 나뭇가지를 놓치는 바람에 떨어져 죽었더래요.
이솝 우화입니다. 여러분, 이 우화에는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교훈이 다 담겨 있는 거 아시죠? 자, 이 개구리의 이 우화를 통하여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비추어 생각할 때 그것은 교만이 결국 패망의 원인이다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의 이제 인구조사를 시행하게 되는데, 인구조사를 시행하는 이 내용의 그 근저에 바로 이 다윗의 교만한 마음이 깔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이 다윗이 그 개구리처럼 나야 나라고 이렇게 외치는 심정으로 인구조사를 시켰다가 그가 겪었던 큰 환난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던 재앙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사실 인구조사를 하는 것, 그것은 성경에 또 하나님의 뜻에도 위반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율법에 의하면은 인구조사를 행하도록 말씀하고 있죠. 근데 인구조사를 할 때는 제사장이 주관해야지 됐다고 하는 것이 이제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인구조사에 참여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세겔씩 이제 성전세를 내게 돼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 성전세를 반세겔씩 내는 것은 모든 사람이 차등 없이 하나님 앞에 동일한 가치를 갖는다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는 그들의 재산 여부에 따라서, 빈부에 따라서 어느 이는 소를 드리고 또 누구는 염소를 드리고 양을 드리고 그보다 못하면 비둘기를 드리도록 그렇게 규정해서 그렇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들이 드린 그런 제물의 양에 따르지 않고 그들이 드린 그 마음을 받으셔서 모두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사 죄를 사하시는 그런 제사법이 있거든요. 이와 달리 성전세, 지금 이 인구 조사할 때 내는 반세겔의 성전세는 이제 많이 가졌다고 더 낼 수도 없고 적게 가졌다고 덜 낼 수도 없는 거예요. 그 반세겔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낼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이고, 이렇게 내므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하나님이 다 동일하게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 앞에 동일한 가치를 갖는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반세겔을 드리며 제사장이 인구조사를 시행해야지 됐는데, 지금 다윗이 인구조사를 명한 것은 제사장이 아니라 군대 장군 이 요압에게 명했다고 하는 것이 먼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또 속전에 대한 명령이 없다는 점에서 이전에 행해지던 그 인구조사와는 사뭇 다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윗이 명령한 이 인구조사에 깔려있는 담긴 그 목적은 무엇인가?
역대상 21장 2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지금 다윗이 요압과 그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명한 것은 이제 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런 모든 가능한 지역에 다 흩어져 나가서 정확히 그 인구 조사를 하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다윗이 사용한 계수하라고 하는 이 말이 군대 용어라고 하는 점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구 조사가 이전에 행해오던 것처럼 순수한 목적의 그런 조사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을 이 단어를 통하여서 우리가 유추해 보는 것입니다. 즉 그것은 반세겔의 속전을 내드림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그 하나님 사이의 아름다운 관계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좋은 의도의 조사가 아니고 이제 다른 의도가 있는 그런 조사였다고 하는 거예요. 역대상 21장 5절 말씀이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밝히는 바가 있는데 한번 같이 합독합니다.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여기 보면 결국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하게 된 그 궁극적인 목적은 칼을 빼는 자의 수를 확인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거예요. 칼을 빼는 자라고 하는 것은 군인을 말하죠. 한마디로 군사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조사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는 그 자리의 권좌를 확고히 다질 그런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시행했다고 하는 것이 율법이 규정한 인구조사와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세상의 마병을 의지하지 말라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느 정도 성공하고 그 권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그 세력이 이제 온 땅에 퍼지게 될 때 이와 같은 마음이 그 속에서 일어나면서 이제 인구조사를 했고 결국 자신의 그 군사력을 통하여서 자신의 자리를 더 확고히 하려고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윗은 지금 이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하늘을 날아가던 그 개구리처럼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자랑하려고 하는 악한 동기가 거기에서 작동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을 정복하고 그 지역의 실력자가 되면서 교만해졌어요.
하나님께서 그 싸움에 함께 하셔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셨고, 하나님이 한때 명령하시면 다윗은 말의 심줄까지 끊어내며 하나님을 의지했었지만 어느 한순간 그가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의를 나타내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이 그 속에 틈타게 됐을 때 이와 같이 악한 일을 시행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자기 자신이 취하려고 하는 이런 일을 시행하고 만 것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역대기 사가는 그 다윗이 그렇게 인구 조사를 했던 그런 마음, 그 시도에 대해서 영적인 해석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 말씀입니다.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다윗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며 군사의 수를 세려고 했던 것은 다윗 배후에서 역사하는 사단이 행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을 흔히 뱀에 비유하잖아요. 뱀은 틈이 있으면 타고 들어가는 존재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단을 뱀에 비유하는 것이 참 의미가 있는 것이, 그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다가 그 마음의 틈을 보이는 자, 그 속으로 들어가서 역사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의 틈이 보이는 것은 하나님과 거리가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틈을 사단은 놓치지 않고 타고 들어가서 그 사이에 꽈리를 틀고 그 마음 가운데 자기의, 자기 교만한, 자기 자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심어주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거리를 벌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바로 서는데 방해하고 그것을 파괴하는 역할을 사단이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다윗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후에는 이스라엘 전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 사단은 다윗에게 틈타서 역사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 보십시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했어요. 섰을 때 사람들의 마음에 흔히 찾아드는 것이 교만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섰을 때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넘어졌을 때는 겸손하고, 넘어졌을 때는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기도 하다가, 우리가 뭔가 인생이 잘 될 때, 형통할 때 이렇게 우리가 교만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이 잘 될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운 거리에 서려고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30편에서 그래서 시인 그가 그렇게 노래하잖아요.
내가 영원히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 말을 하면서 그 앞에 전제가 뭐냐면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정말 우리가 형통할 때 흔들리지 아니하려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서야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통치하는 삶을 살아야지 되는 건데, 이제 그 유명한 그 신실한 다윗조차도 이렇게 한때 그 마음 가운데 스며들었던 이 교만한 생각이 결국 그에게 큰 화를 초래했고 그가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큰 재앙을 가져오게 되는 원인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 그 이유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 틈엔가 우리 마음에 타고드는 이 사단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되고 결국 그 마음이 우리의 삶에 드러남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큰 재앙과 고통과 징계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본문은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다윗을 살피다가 그가 선줄로 알고 틈을 보이자 그를 틈타 들어가서 그를 넘어뜨린 이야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내주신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 일상의 삶에 적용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바로 인도하시고 우리는 그 생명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을 늘 앞세우고 높이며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를 이끄는 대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의 등불이라 했는데 이 등불을 밝히 들고 오늘도 어두운 세상을 향해 나가게 하시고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주시는 대로 생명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주님 앞에 겸손함을 늘 표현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우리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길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